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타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패턴 영어 시간이에요. 자, 오늘은 53강 I'm on. I'm on. 나 뭐뭐 하는 중이야. 여기서 I am, 나는이죠. 축약 I'm. 그 다음에 on, 전치사. 그래서 그 다음에 명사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써서 뭐뭐 하는 중이야 이렇게 사용하고요. 우리가 한국말에서도 나 지금 쉬는 중이야, 나 통화 중이야, 커피 먹는 중이야, 나 지금 가는 중이야, 여러 가지 쓰죠. 마찬가지예요. 영어에서도 똑같이 하고요. 표현 오늘 10가지 정말 미국인들이 영화에서 많이 나오고 요것만 아셔도 돼요. 그러면 I'm on에 대해서는 거의 다 많이 하시는 거고요. 자, 쉬운 예문을 한번 보면서 같이 연습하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제가 먼저 만들어 볼게요. 나 쉬는 중이야. 짧게 쉬는 거죠. 한 달 쉬는 게 아니라 잠깐 쉬는 중이야. 그래서 a break, break를 쓸게요. 그래서 I'm on a break. I'm on a break. 나 쉬는 중이야. 많이 들어보시고 이미 아시죠? I'm on a break. I'm on a break. 자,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a break. I'm on a break. 그래서 I'm on a coffee break. 나 커피 브레이크 중이야. I'm on a coffee break. Or I'm on a lunch break. 나 지금 점심 브레이크야. 이렇게도 쓸 수 있죠. 그래서 I'm on a break. 자, 연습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나 다이어트 중이야. 우리가 정말 여러분들 많이 하시죠? A diet 쓸게요. 그래서 I'm on a diet. I'm on a diet. 나 다이어트 중이야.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a diet. I'm on a diet. 네. 자, 세 번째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 통화 중이야. On the phone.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I'm on the phone. 나 통화 중이야. I'm on the phone. 자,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the phone. I'm on the phone. 이제 때로는 내가 통화를 하고 있는데 전화가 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누가 자꾸 전화 오면 메시지 보낼 수 있죠. I'm on the phone. Call you back. 전화할게. I'll call you back. Or call you back. 짧으니까 문자니까 그냥 call you back 이렇게만 해도 되죠. 자, 그 다음 예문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 컴퓨터 하는 중이야. 컴퓨터 한다. 그래서 on the computer.
I'm on the computer. 나 컴퓨터 하는 중이야. I'm on the computer. 자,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the computer. I'm on the computer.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예문 만들어 볼게요. 아마 이게 가장 많이 쓰는 걸 거예요. 나 가는 중이야. I'm on my way. I'm on my way. 나 가는 중이야. 자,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my way. I'm on my way. 정말 많이 쓰는 거죠. 그러면 이거에 하는 질문이 있죠. 어디야? Where are you? Where are you? 그러면 I'm on my way home. I'm on my way to work. On my way here. 여기 오는데 도중에 on my way here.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죠. 그래서 I'm on my way 많이 연습해 주세요. 자, 여섯 번째 예문. 우리가 나는 내 편이야. 우리 이런 말 많이 쓰죠. 야, 난 내 편이야. 그러면 I'm on your side. I'm on your side. 나는 내 편이야. 자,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your side. I'm on your side. 저도 이런 표현 많이 써요. 가끔 친구하고 이제 싸우고 달랠 때 뭐라고 얘기하고 나 내 편이야. I'm on your side. 내가 그렇게 한 이유는 blah blah 이래서 그래. I'm on your side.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요거는 영화의 미드 드라마에 정말 많이 나오고요. 이거는 제가 예문을 말씀을 드릴게요. I'm on it. I'm on it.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it이죠. 그것을 하는 중이야. 그래서 누가 뭘 부탁을 했어요. 그러면 I'm on it. 알겠습니다. 그거 하는 중이야. 영화에 많이 나와요. 상사가 뭘 시키면 I'm on it. 이렇게 하고 I'm on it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꼭 외워주시고요. 많이 활용할 수 있죠. I'm on it. 자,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it. I'm on it. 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나 길에 있어. 아직도 길에 있어. Road, 길이죠. On the road. 그래서 I'm on the road. I'm on the road. 나 길에 있어. Where are you? 어딘데? I'm still on the road. 아직도 길에 있어. I'm on the road. 자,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the road. I'm on the road. 저도 이 표현을 많이 써요. 뭐 하면서 I'm on the road. 뭐 한 10분에 도착할 거야 라든가 on my way도 같이 많이 쓰고요. 자, 그 다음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나 약 복용 중이야. 이제 on medication. 약 복용 중이죠. 그래서 I'm on medication. 나 약 복용 중이야. I'm on medication. 자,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medication. I'm on medication.
누군가가 뭐 커피 먹자고 하거나 아니면 술 한잔 하자고 할 때 Oh, I'm sorry, I can't. I'm on medication. 나 약 복용 중이라 미안해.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10번째 예문 보시겠습니다. 나 절약 중이야. 절약 중이야. 어떻게 말을 할까요? 자, budget이라고 쓸게요. 예산. 그래서 I'm on a budget. I'm on a budget. 나 예산 중이야. 이런 소리죠. 그래서 절약하고 있는 중이야. I'm on a budget. 자, 여러분 같이 두 번 반복해 주세요. I'm on a budget. I'm on a budget. 제 친구가 야, 외식하자. 야, 쇼핑 가자. 이렇게 얘기하면 Let's go shopping or Do you wanna go out for dinner? Or Let's go out. 이렇게 하면 Oh, I'm sorry. I'm on a budget. 나 이달에 I'm on a budget. 절약 중이야. 이렇게 표현을 쓸 수 있죠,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 표현 우리 외국인 선생님 발음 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주세요.
Hi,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우리 미국인 선생님하고 발음 보시면서 같이 연습하시겠습니다. Number 1, 나 휴식 중이야.
I'm on a break. I'm on a break. I'm on a break.
I'm on a break. Number 2, 나 다이어트 중이야.
I'm on a diet. I'm on a diet. I'm on a diet.
I'm on a diet. Number 3, 나 통화 중이야.
I'm on the phone. I'm on the phone. I'm on the phone.
I'm on the phone. Number 4, 나 지금 가는 중이야.
I'm on my way. I'm on my way. I'm on my way.
I'm on my way. Number 5, 나 출장 중이야.
I'm on a business trip. I'm on a business trip. I'm on a business trip.
I'm on a business trip. Number 6, 신혼여행 중이야.
I'm on my honeymoon. I'm on my honeymoon. I'm on my honeymoon.
I'm on my honeymoon. Number 7, 네, 알겠습니다.
I'm on it. I'm on it. I'm on it.
I'm on it. Number 8, 나 사명 중이야.
I'm on a mission. I'm on a mission. I'm on a mission.
I'm on a mission. Number 9, 나 약 복용 중이야.
I'm on medication. I'm on medication. I'm on medication.
I'm on medication. 자, 여러분 연습 많이 해주세요.
Bye.
Bye. 자, 이번 시간에는 I'm on a break. 나 쉬는 중이야.
I'm on a diet. 나 다이어트 중이야. I'm on my way. 나 가는 중이야. I'm on my way home. 집에 가는 중이야. I'm your side. 야, 난 네 편이야. I'm on it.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표현들 너무 쉽고 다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